내가 좋은 설교자가 되고 싶은데, 내가 영혼을 깨우는 설교자가 되고 싶은데, 내가 죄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설교자가 되고 싶은데, 내가 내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들 안에 충만하게 부어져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감격하게 하는 설교자가 되고 싶은데 내가 좀 부족하구나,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제가 몸부림치면서 한 가지 생각했었던 것은, 예수님도 대적들 앞에서 설교했었는데, 예수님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설교했는데, 나도 예수 믿지 않는 그 사람들 앞에 나가서 설교하는 훈련을 하리라. 그 마음을 품고 가서 전도하는 것도 있는데 사실은 설교하는 것이에요. 수많은 대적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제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기름이 발라졌다는 것은 사 년 전에 저의 전도하는 목소리와 지금 제가 전도하는 목소리가 달라요. 심지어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목소리를 듣고 영적으로는 귀신들이 발광하고 있는 것이에요. 영적인 의미로 우리 안에 그 싸움과 그 투쟁이 있는데 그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름을 부어주셔야 되잖아요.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은 그 일을 할 수 있는 권능을 얻는 것이요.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은 그 직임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부어주는 것이요, 능력이 부어주시는 것이요. 그래서 그 일들을 하도록 우리를 하나님께서 승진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대적 앞에 설 때에 기름 부어주셔. 대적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 복음 전도자가 되고 싶으면요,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그 기름 부음을 넘치게 해주셔. 이천이십오 년에 일어나십시다. 대적 앞에 담대히 나가서십시다. 대적 앞에 담대히 나가십시다. 하나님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것이요. 하나님 우리 안에 기름 부어주실 것이요. 하나님 우리 안에 승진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더 많은 영향력들이 있게 하실 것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예수의 복음으로 살리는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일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